권위자가 한 말과 행동엔 특별한 게 있다. 권위효과. 권위효과는 지위가 높고 권위가 있으며 존경을 받는 인물이 있다면 그가 한 말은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기 쉽고 사람들이 쉽게 그의 정확성과 권위성을 믿게 되는 것을 말한다. 권위효과는 어디에서나 볼 수 있다. 그 예로 많은 항공사고에서 발생하는 실수를 들 수 있다. 소련 역사상 심각한 비행기 사고가 발생한 적이 있다. 당시 공군 중장이었던 우토르 엔트가 비행 임무를 맡았는데 그의 부조종사가 비행전병이 나고 말았다. 본부에서는 그를 위해 부조종사 한 명을 임시로 대기시켰다. 이 부조종사는 이전에 단 한 번도 엔트와 합을 맞춰본 적이 없었다. 그는 이번에 전설적인 기장의 조수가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했다. 비행 중 엔트는 평소처럼 노래를 흥얼거리고 고개를 흔들며 리듬을 타고 있었다. 임시 부조종사는 엔트의 동작을 보고 비행기를 높이 띄우라는 신호로 오해했다. 당시 비행기는 아직 비행할 수 있는 속도에 도달하지 않았지만 부조종사는 조종 스틱을 밀어 올렸다. 그 결과 비행기의 중심 부분이 땅에 부딪혔고 프로펠러의 한 부분이 엔트의 등에 날아들었다. 결국 이 공군 중장은 평생 마비 상태로 지내야 했다. 사고 후 한 사람이 부조종사에게 물었다. 당시 당신은 분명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왜 조종 스틱을 밀어 올렸나요? 그는 대답했다. 저는 중장님이 저보고 그렇게 하라고 한 줄 알았습니다. 저는 중장님이 실수할 리 없다고 굳게 믿었습니다. 이처럼 경험이 풍부했던 부조종사는 공군 중장의 지령을 오해해 신입조차 하지 않는 실수를 저질렀다. 이는 권위 효과가 구체적으로 실현된 것을 보여주는 예시다.